음, 다 먹었어. 다음 거 먹어. 다음 거 갈아주세요. 이제. 좀 손 놔도 돼. 음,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음,
어? 자, 먹어요. 야, 여기 있어, 여기. 여기 큰 거. 어? 어. 음, 먹었어. 호우, 잘 먹었어. 최고야. 어, 두 개나 더 남았다고? 어, 많이 먹어. 어,
음, 거기 초록색.
어.
어, 거기도 초록색. 어, 거기도 초록색. 어, 거기도 초록색.
어, 거기도 초록색.
아,
음.
음, 엄마 좀 주고.
아, 감사합니다.
아,
음, 이거 먹어봐, 이제.
어, 씨 떨어졌어. 씨 떨어졌어. 아니다, 또, 초록색 떨어졌어. 어, 유아 이제 먹어. 어, 냠냠냠 먹어.